일본에서의 한일 가왕전 투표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투표는 일본 내에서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가수들 중 최고의 목소리를 뽑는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그 결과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팬들의 엄청난 관심 속에 진행된 이번 투표는 그야말로 예측 불허의 승부였으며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이들이 과연 누가 일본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궁금해하며 결과를 기다렸는데 그 대망의 일 위 자리는 누구에게 돌아갔을까요? 일본 팬들의 선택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트로트 스타 전유진과 김다현 사이에서 갈렸습니다. 이 두 사람은 이미 한국 내에서는 수많은 팬들에게 인정받은 최고의 가수들로 그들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깊고 풍부한 감정이 느껴지는 저음과 고음 사이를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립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표현력은 팬들로 하여금 그녀의 음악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김다현 역시 그녀의 청아하고 맑은 목소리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감정 표현의 섬세함은 많은 이들을 눈물짓게 할 만큼 강렬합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에서는 전유진과 김다현의 치열한 경쟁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그들의 목소리에 완전히 빠져들었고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성을 절묘하게 결합한 무대를 선보이며 일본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우선 전유진의 경우 그동안 쌓아온 경력과 대중의 지지를 바탕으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며 한국 내에서 이미 그 실력을 인정받았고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에서도 그녀의 안정감 있는 무대와 탁월한 가창력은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매료시켰습니다. 그녀는 경연 내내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모든 곡을 소화하며 위에서 보여준 감정선은 그야말로 대단했습니다. 전유진이 노래하는 순간마다 객석에서는 감탄과 환호가 쏟아졌고 이는 곧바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의 등장 또한 전유진과 못지않은 파급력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오랜 시간 무대에서 경험을 쌓은 노련한 가수처럼 완벽한 무대 매너를 선보였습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수많은 국악 경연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아왔으며 이는 트로트 무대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청아하면서도 묵직한 힘이 느껴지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어 관객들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데 탁월했습니다. 특히 이번 경연에서 그녀는 전유진과의 경쟁 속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며 깊이 있는 무대를 선사해 일본 팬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일본 팬들이 선택한 최고의 가수는 누구였을까요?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과 논의가 오갔지만 결국 일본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은 가수는 전유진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번 한일가왕전에서 최고의 목소리를 가진 가수로 당당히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는 그야말로 예측 불허의 순간이었으며 많은 팬들이 그녀의 승리를 축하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전유진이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연코 그녀의 탁월한 가창력과 감정 표현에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완벽한 악기처럼 느껴졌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모든 감정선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일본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 한국 트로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고 그녀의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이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그 결과 전유진은 일본 내에서 트로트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하며 더욱 큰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 역시 이번 경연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비록 일 위는 전유진에게 돌아갔지만 김다현의 무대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으며 많은 일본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청아하면서도 그 속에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그녀의 음악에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성숙한 모습과 탁월한 가창력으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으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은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 같았습니다. 전유진과 김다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일본 팬들은 그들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었고 그 어느 때보다 감동적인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투표 결과는 두 가수가 일본 내에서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며 그들의 음악은 일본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의 결과를 통해 우리는 한국의 트로트가 단순히 국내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적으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한국의 트로트 음악이 가진 매력에 완전히 빠져들었으며 그들의 선택은 한국 트로트 가수들이 국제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전유진과 김다현은 그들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바탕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할 것입니다. 특히 전유진은 이번 경연을 통해 일본 내에서 더욱 큰 인기를 얻게 되었으며 그녀의 음악이 일본 팬들에게 주는 감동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김다현 역시 이번 경연을 통해 일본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은 그야말로 감동과 열정이 넘치는 순간들이 가득했던 경연이었으며 일본 팬들의 선택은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두 가수의 멋진 활동을 기대하며 그들이 전 세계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날을 기대해봅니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뽑은 최고의 가수는 누구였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밝기를 바랍니다.